신당역 여성 역무원 사망살인 사건에 국민들이 충격에 휩싸인 지금 범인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. 앞서 서울 중부경찰서는 신당역 화장실에서 이십 대 여성 역무원을 칼로 찔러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로 삼십일 세 남성 A씨를 붙잡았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사전에 흉기를 준비하고 계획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A씨는 십사 일 오후 아홉 시쯤 지하철 이 호선 신당역 내부 화장실에 숨어있다가 여성 역무원 B씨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하였습니다. 알고 보니 A씨는 B씨의 스토킹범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A씨가 과거 서울교통공사 동료였었다는 사실입니다. A씨는 오랜 기간 동안 B씨를 쫓아다녔고 실제 지난해 경찰은 A씨를 스토킹 혐의로 검찰에 송치한 바 있습니다. 신당역 역무원 B씨는 칼에 찔린 후 심정지가 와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A씨가 정확한 범행 경위 등에 대해 진술을 거부하고 있다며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한 뒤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